이렇게 추운 날에 또 이렇게 항상 많이 와주셔서, 많이 왕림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망년회 비슷하게 됐는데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여기서 강연을 시작한 지가 2008년 초니까 2년이 지났습니다. 내년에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뵈러 오면서 항상 서울역에서 오전 9시 KTX 출발합니다. 오늘 보니까 한 30분 지나니까 안성, 그 다음에 천안 이쪽 지방을 지날 때 아주 눈이 많이 왔어요. 눈보라를 헤치면서 기차가 시속 한 280km로 달리는 장면이 아주 근사했습니다. 대전에 오니까 햇볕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추풍령 이북은 아주 눈으로 지금 덮여 있습니다. 이 요새 눈이 보니까 주로 이 서해안 지방에서 집중적으로 오고 있습니다. 눈이 제일 많이 오는 데가 요새 강원도가 아니고 전라북도 지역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기후가 많이 바뀌는데 지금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이 기후 관계로 세계 120개국 그 대통령, 수상 이런 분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대책을 논의했는데 별로 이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이게 이산화탄소라는 것인데 석탄을 떼면 발생하는 그 가스 때문에 이 지구 전체가 기온이 올라가기 시작했다. 예컨대 한 100년 동안에 평균 한 2도가 오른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지구 연령이 한 40억 년 되는데 1년에 2도가 오른다는 것은 굉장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지금 새로운 현상들이 많이 생깁니다. 한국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사과 재배의 이 상한선이 계속 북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옛날 사과 같으면은 대구, 그 다음에 경북, 청송 이렇게 하다가 요새는 충청북도, 강원도 지역까지 이 사과 재배 면적이 올라갔습니다. 그 이외에도 이 기후 변화 때문에 여러 가지 이 인류의 운명이 달린 것인데 그동안에 이 기후 변화에 대해서 여러 설이 있었어요. 하나는 사람이 공해물질을 많이 이 성층권으로 보내가지고 햇볕을 차단하기 때문에 기온이 점점 올라간다. 온실 효과.
그게 아니고 이 지구가 항상 보면은 추웠다 더웠다 이렇게 하니까 그 주기 속에 있는 것이다 하는 두 가지 이제 이론이 대립해 왔습니다. 그러나 요새는 역시 사람의 이 산업화에 따른 인공물질의 배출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다. 그래서 이제는 국제적으로 이것을 막아야 되겠다 해서 지금 여러 가지 회의를 하고 있는데, 이번 코펜하겐 회의가 비로소 이 문제를 어느 한 국가가 해결할 수 없고 세계 모든 나라가 같이 힘써야 해결할 수가 있다. 이렇게 결의를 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 세계에서 이 이산화탄소를 가장 많이 배출하고 있는 나라가 중국입니다. 중국이 이번에도 계속 합의를 해주지 않았습니다. 어떤 합의를 해주지 않았냐 하면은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목표를 정해놨는데 그것을 외부 기관이 중국에 들어가서 확인하는 것을 중국은 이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 이래가지고 아직은 중국한테 맡겨놓는, 자율적으로 맡겨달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선진국은 또 주로 원자력 발전이나 이런 전기라든지 이런 석탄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 에너지 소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입장이 중국과 또 다르죠. 그래서 이것은 선진국과 후진국의 이 대결 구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요즘은 옛날로 돌아가서 아주 이게 옛날 겨울을 연상케 합니다. 서울에서 보통 1990년대까지 항상 가장 추웠을 때가 영하 18도까지 항상 내려갔는데, 제 기억으로는 90년대 이후에 서울의 최저기온이 18도로 내려간 게 제 기억으로는 2001년 겨울 한 번 딱밖에 없었습니다. 작년에는 제일 추웠을 때가 영하 한 12도, 올해는 12도를 깼는데 얼마나 좀 달라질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요새 여름 되면은 이 부산항을 출발한 배가 저 유럽에 갈 때 어느 쪽으로 가느냐 하면 저 북빙양을 통해서 갑니다. 가는 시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남쪽으로 돌아서 인도양을 거쳐서 뭐 수에즈 운하 건너고 하는 이런 쪽이 아니고, 여기서 바로 베링 해협 쪽으로 가가지고 북극에 있는 바다를 지나서 바로 유럽으로 가는, 그렇게 하면 항로가 2분의 1로 줄어듭니다. 이것도 이 온난화 현상의 하나의 이것은 좋은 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항로가 개통되면은 기름값이 많이 싸니까 이 부산항이 다시 각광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만, 통계해 보니까 지난 1년 동안에 우리나라에서 수술 받은 분이 150만 명이랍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수술 받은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이 1년에 150만 명을 수술할 수 있는 의료기관을 갖고 있다는 것은 이거 대단한 겁니다. 요새 서울의 이 종합병원에 가보면은 종합병원이 점점 이 하나의 거대한 콤플렉스, 복합 빌딩으로 가다가 요새는 거기 또 무슨 쇼핑센터도 하고 음식점도 만들고 아마 미래에는 호텔까지 들었을지 모르겠는데 이 종합병원 하나하나가 소도시를 연상하게 합니다. 그렇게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의료관광이란 말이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외국 사람들이 주로 지금은 교민들이랍니다만은 한국에 와서 수술을 받고 그 다음에 이 치유기간 동안에는 호텔에서 자고 그 다음에 몸이 좀 나으면 관광까지 하고 돌아가도 남는답니다. 미국에서 일본에서 치료비보다 한국이 더 싸게 치인답니다. 그래서 이 한국의 의료가 하나의 관광 수출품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 이유는 한국의 이 의료 기술이 굉장히 상승을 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특히 수술을 잘한다 그럽니다. 수술. 이 서울의 아산병원에 가면은 가장 수술을 많이, 세계에서 가장 수술을 많이 했다는 이 간 전문의도 계시고 심장 수술을 가장 많이 한 분도 계시고. 근데 한국 사람들이 왜 수술을 잘하느냐 하면은 이 손재주가 그렇게 좋대요. 섬세한 손. 섬세한 손으로 아주 그 수술할 때 눈이 좋아야 되지 않습니까? 눈과 손이 좋아야 되는데 아주 그 delicate한 그 부분까지 손으로 이렇게 만질 수 있는 그 기술이 한국 사람들이 뛰어나기 때문에 한국의 의료가 발달하고 한국의 수술 실력이 세계에서 인정을 받고 있다. 이런 게 되겠습니다. 한국 사람만 세계 어느 나라 사람도 할 수 없고 한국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몇 종목이 있습니다. 병아리 감별사라고 있지 않습니까? 병아리, 옛날에 우리 60년대에 병아리 감별사로 취직해가지고 외국에 간 분들 들어 계십니다. 그 병아리 잡자마자 순간적으로 이게 암컷 수컷을 딱 구별해내는 그 능력이 한국 사람 제일 뛰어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손의 감각이 좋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크레인 기사 중에서 저기 리비아에 가보니까 동아건설이 대수로 공사를 거기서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파이프를 연결하는데 이 지름이 한 4m가 되는 이 파이프를 두 개를 딱 잇는 거, 요거는 한국 사람 아니면 못한다고 그래요. 이것은 타일랜드 사람도 안 되고 요것은 딱 1cm도 틀리면 안 되고 딱 한 번만에 끼워야 되는데 이걸 큰 구덩이에 내려가지고 이렇게 끼우고 할 때의 이 감각은 한국사람 아니면은 도저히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냐? 한국 사람은 이 감이 좋은 사람들이다. 육감적인 거 뭐 하는 이런 이 감이 몸에 딱 붙은 것인데, 다만 한국 사람들은 이 감을 너무 <clears throat> 믿다가 보니까 미리미리 준비를 안 하고 뭐 당하면 하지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임기응변에 능한 사람은 미리 걱정을 안 합니다. 또 위기에 처해서 그때 후다닥 하면은 다 되더라. 이런 사람하고 이 외국 여행을 해보면은 좀 공항에도 좀 늦게 나가요. 공항에도. 공항에 꼭 2시간 전에 나가야 되는 이유는 1시간 전에 나가도 사실은 충분하지만은 2시간 전에 나가서 혹시 실수를 했을 경우에 여권을 안 가지고 나왔다든지 실수를 했을 경우에 그것을 만회할 수 있는 시간이 2시간 전에 나가야 된다는 그런 뜻인데, 그런 사람들은 항상 1시간 전에 나가서 후다닥 해가지고 또 잘 해요.